자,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저번에 약속한 대로 리즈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즈를 약간 리즈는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보고 머리를 약간 어떻게 해야 되지? 리즈 요즘은 이건데 저는 치즈냥으로 한번 이번에 해보겠습니다. 너무 긴가? 이게 낫겠다. 리즈는 원래 양갈래가 어울리긴 하는데. 그다음에 옷을 어떻게 해야 되지? 무슨 옷을 할까요? 이것도 약간 러브다이브 컨셉으로 해볼게요. 이런 거 은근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은근 예뻐요. 위를 그러면 이걸 말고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하면 약간 어울리죠. 아, 러브다이브 하면은 나르시시스트. 아, 그냥 이거 위에 거라면 안 되나 봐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또 위에 걸 바꿔야 되잖아. 이걸로 할까요? 그럽시다. 어울립니다. 신발을, 아, 알겠다. 이거 어울리는가? 어떤 게 어울리나요? 이거와 이거. 저는 이게 어울리네요.
뭐해 뭐해?
그 다음 귀걸이? 귀걸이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안 보여서. 그리고 가방도 굳이 할 필요 없고. 머리? 아, 리즈 어떤 머리하고 왔죠? 출처 보고 오실까요? 잠시만요. 자, 보이시죠? 리즈. 리즈인데 여기 머리가 잘 안 보이니까 계속 가볼게요. 이게 뭐지? 한번 얘도 가볼게요. 원핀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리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거랑 제일 비슷해 보였던 게 이거니까 이거 할게요. 근데 야덥고 어때요? 좀 어울리나요? 근데 제가 방금 봤을 때 약간 노란 머리기도 하고 약간 제 생각엔 핑크 머리 같기도 했었거든요. 아, 이러면 너무 색깔이 달라지는데. 다음 핑크 머리를 하겠습니다. 아까 약간 핑크 색깔 쪽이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했죠. 이게 낫겠다. 리즈 완성. 그럼 다른 리즈도 이제 무슨 리즈 할까요? 애프터라이크. 애프터라이크 옷 꾸며볼게요. 리즈 때 자, 이 파란 치마와 파란 옷을 입었는데 반팔이네. 머리에도 이런 장식을 달아줬고 귀걸이 뭔가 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해볼게요. 자, 일단 이제 이걸로 좀 연한 걸로 해주고, 아, 그냥 장원영 같다 이건.
하고, 리즈 그때 양갈래였죠. 양갈래 머리 찾아야 된다. 이거.
싶어 했다.
자, 얻었습니다. 뒷머리가 약간 안 어울려. 아, 됐다. 괜찮죠? 그 다음 옷은 파란 색깔. 아, 그 느낌을 못 살리겠는데. 그러면 어떡하지? 이거 일단
너무 심심한.
얻었고, 저 바지, 아까 치마였죠? 아, 이걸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상태로 하고, 다음은 리즈를 꾸밀 거라 이것도 미리 얻어놓을게요. 그냥 이 상태로 하고, 아, 여기도 안 맞은 것 같아. 아, 네. 신발 다시 보러 가. 자, 신발 보이시죠? 이 신발, 오케이. 자, 신발. 여기 맞는 게 있을라나? 이거 어울린다. 자, 어떻습니까? 은근 닮았죠? 이것도 치고. 뭐야 이건. 이건 안 어울리는데. 뭔가 위에가 너무 그런 것 같은데. 이거라도 아닌데, 그럼. 어쩔 수 없이 못하겠습니다. 어디까지 했을까? 이것도 자, 무대 완성. 일단 말해진 맘 리즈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뭘로 할까요? 다음은 지금 일단 지금은 레, 이, 원형, 이서, 리즈 했으니까 지금 가을하고 유진 언니가 남았는데 가을 먼저 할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